축제 위주였던 경기국제보트쇼가 비즈니스 중심으로 바뀌고 더 흥미로워졌습니다. 개막을 한 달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올해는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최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날렵한 선체가 돋보이는 이탈리아산 요트, 무려 오십일 피트. 이 대형 요트가 다음 달이면 우리나라로 건너옵니다. 이번 경기국제보트쇼의 요보트 향연은 역대 최대입니다. 전시장에 오는 요보트 수만 해도 지난해 육십 대에서 백 대로 크게 늘었습니다.
일반인들이 평소에 관람할 수 없는 오십 피트 이상의 대형 요트와 보트가 전시가 되고요. 거기에 더해서 스쿠버 다이빙이나 캠핑 장비와 같은 아웃도어 전시도.
올해 개막 장소는 도심 속 전시장 고양 킨텍스입니다. 전곡항 일원에서 축제 중심의 즐길거리로 이목을 집중시켰던 쇼가 비즈니스 중심으로 바뀐 겁니다.
조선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비롯해서 해양 레저 산업 전반적인 산업을 활성화시키는데 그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트 승선 등 체험과 이벤트는 전처럼 전곡항 일원에서 그대로 진행됩니다. 개최 전부터 참가하려는 업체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올해는 천육십팔 부스가 참가 의사를 밝혔는데 지난해에 비해 칠십이 퍼센트나 증가한 규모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주는 경기국제보트쇼. 국내 최고급 요보트를 관람하고 싶다면 해당 홈페이지에 사전 등록하면 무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최지연입니다.